예, 제가 지금, 어, 요건 세척 작업하고요. 그리고 그 라인롤러 쪽에 베어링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착돼 가지고 지금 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뭐 튜닝 겸 해서 이 부분은 베어링으로 일단 제가 업그레이드 해서 그렇게 제가 조치하겠습니다. 예, 지금 라인롤러를 보니까 아마 기존에 지금 튜닝을 하셨는데요. 이거 베어링을 지금 정품 베어링을 쓰지 않고 일반 시중에서 아주 저가형 베어링을 아마 넣으신 모양이네요. 지금 이게 그 보시는 바와 같이 라인롤러 부분하고 이 베어링 자체가 지금 이제 고착이 된 상태입니다. 이게, 이게 지금 베어링 자체가 정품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부식이 되면서 이 알루미늄 쪽하고 지금 고착이 된 상태인데 빼질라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인롤러 베어링 교환했고요. 회전 좋습니다. 내부 상태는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뭐 거의 한 번도 오버홀 작업은 안 하신 것 같으네요. 지금 구리스는 거의 다 지금 현재 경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피니언 기어도 뭐 상태가 안 좋습니다. 일단 세척하고 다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일 차 세척 작업은 완료했고요. 지금 제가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제가 안에 열어보니까 지금 오일류가 굉장히 많이 뿌리신 것 같아요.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고 뭐 일단 제가 세척은 다 했습니다만은 지금 함부로 외부에서 오일을 뿌리면 안 좋은 게 안 되는 거죠. 이 one-way 클러치 베어링입니다. 요거는 이제 한쪽 방향으로만 돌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여기에 그 오일류가 들어가 버리면 그 미끄러짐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오일 같은 걸 함부로 많이 뿌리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어링도 지금 그 오픈 타입 같으면 괜찮지만 이런 그 베어링이 이제 캡이 씌워진 뭐 이런 베어링 같은, 같은 경우에 요 사이로 이제 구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이게 오일 지금 구리스가 다 녹아서 이 다 불량이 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런 쪽에 그 오일류는 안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 예, 뭐 기어들은 좀 사용감은 좀 많아 보이네요. 좀 전체적으로 마모는 좀 보입니다. 예, 드라이브 기어도 어, 마모도 있고요. 조금 보니까 스크래치도 있네요. 지금 여기 드라이브 기어입니다. 드라이브 기어인데 요, 요 바깥쪽하고 요 안쪽으로 보시면 약간씩 아주 밝게 빛나는, 점점이 밝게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요런 부분들이겠죠. 요런 부분들하고 요런 것들이 조금 보면 스크래치가 조금 생기는 것들입니다. 요런 부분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일단 상태는 그래 썩 좋아 보진 않습니다. 기어 부분들은요. 어, 내부 베어링들은요, 점검해 보니까 다 이상 없습니다. 상태도 좋, 베어링은 좋습니다.